警報でどの店も無人。蚊に刺されて死ぬ人間がいるかっつうの。ふん。こんだけ取っときゃ多少蚊に血吸われてもオッケーよ。な、風が？
훈수두고싶다. 안녕하세요. 훈수두고싶다의 효식스입니다. 에딧 포켓몬, 즉 에딧몬, 포켓몬 랭킹 배틀 같은 데에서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 불법적으로 만든 포켓몬을 에딧몬이라 부르죠. 그러던 중에 일월 이십이일 날 포켓몬스터 공식 사이트에서 급하게 공지를 때렸습니다. 현재 일부 유저가 부정한 방법으로 개조한 데이터를 이용하여 포켓몬을 플레이 중인 것을 확인되었습니다. 운영상 부적절한 것으로 판단된 유저에 대해서는 아래와 같은 대응을 순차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에딧몬을 만들고 에딧몬을 이용하는 유저들을 다 밴을 먹어버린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밴을 먹는 유저들이 많다고 하네요. 대응 내용을 자세히 보면 에딧몬을 이용하거나 소유하게 되면 소드실드 인터넷 플레이 정지, 포켓몬 홈 이용 에이! 포켓몬 홈 이용 정지, 무기한으로 정지 먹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토리 외의 인터넷 교환, 배틀은 무조건 밴을 먹는다고 합니다. 결제한 이용료도 환불 안 해준다고 합니다. 아나 빡시긴 하구만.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미라클 교환에서 받은 이런 포켓몬들을 방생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 존가 포켓몬인지 존불 포켓몬인지 구별이 어려운 포켓몬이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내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 존가인지 존불인지 구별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